지금부터 사십사 일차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두엽의 기능을 향상시켜 창의력, 기억력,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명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제 편안한 자세로 앉아 허리는 곧게 펴고 눈은 감고 편안하게 몸과 마음을 이완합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줍니다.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쉽니다. 내 몸과 마음은 편안해졌습니다. 이제 오른손 엄지로 오른쪽 콧구멍을 막습니다. 그리고 왼쪽 콧구멍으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숨을 들이마시는 동안 복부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왼쪽 콧구멍을 막고 오른쪽 콧구멍으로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숨을 내쉬는 동안 복부가 줄어드는 것을 느껴보세요. 다시 왼쪽 콧구멍을 막고 오른쪽 콧구멍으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콧구멍을 막고 왼쪽 콧구멍으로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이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정수리를 느껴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 정수리로 에너지가 흘러 들어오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숨을 내쉬면서 정수리로 다시 숨이 빠져나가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정수리로 숨이 들어오고 다시 숨이 정수리를 통해 빠져나간다고 상상하며 호흡을 유지해 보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제 내가 경험했던 창의적이고 천재적인 사고를 떠올려 봅니다. 그때 어떤 생각을 했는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생생하게 기억해 봅니다. 내가 어떤 일을 했을 때 자신감과 열정을 느꼈는지 천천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나는 무한한 창의력을 가지고 있으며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확언을 반복하며 뇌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웁니다. 어떤 생각이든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영감이 떠오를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둡니다. 이제 명상에 몰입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눈을 뜨고 주변으로 의식을 가져옵니다.
오늘 명상을 통해 천재적인 사고를 촉진하고 잠재력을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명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